안녕하세요. 대한자산투자연구원 이태광 교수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시장에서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지방 아파트, 이름은 같아도 가격은 천차만별이다 라는 주제입니다. 여러분, 길을 다니다 보면 전국 어디를 가나 같은 이름의 아파트 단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이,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래미안 이런 브랜드 아파트들은 서울에도 있고 부산에도 있고 강릉에도 있고 심지어 중소도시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브랜드, 똑같은 삼십 평대 아파트인데도 가격은 몇 배씩 차이가 나는 걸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심리, 경제, 정책, 그리고 지역의 미래성까지 다 엮어서 깊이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가격 차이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지역 경제력과 소득 수준입니다. 수도권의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주변 소득 수준이 높고 일자리와 인구가 몰려있기 때문에 수요가 끊이지 않습니다. 서울 강남의 삼십 평대 자이 아파트가 이십억이 넘는데 같은 자이 아파트가 지방 중소도시에서는 이억 삼억대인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브랜드인데 무려 열 배 차이가 나는 거죠. 결국 아파트 가격은 브랜드보다 그 지역에서 얼마를 벌고 얼마나 살고 싶어 하느냐에 달려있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입지와 생활 인프라입니다. 같은 브랜드라도 도심 한가운데 있는 단지와 외곽에 있는 단지는 가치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강릉역 케이티엑스 근처에 있는 아파트와 외곽 농촌마을 근처에 있는 아파트는 브랜드가 같더라도 가격 차이가 크게 납니다. 학군, 교통, 병원, 행정기관, 상권 이런 요소들이 가격을 좌우하죠. 사람들이 여기서 살면 편하다라고 느낄수록 가격은 올라갑니다. 세 번째는 분양 시기와 건축 연도입니다. 같은 브랜드 아파트라도 언제 지어졌는지에 따라 가격이 다릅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지어진 푸르지오와 이천이십 년 이후에 지어진 푸르지오는 내부 인테리어, 평면 구조, 커뮤니티 시설이 완전히 다르죠. 사람들의 눈높이가 높아진 만큼 신축 프리미엄이 가격을 크게 끌어올립니다. 네 번째는 지역의 인구 구조와 심리입니다. 지방 중소도시는 인구가 줄어드는 곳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리 좋은 브랜드 아파트라도 매수자가 부족하면 가격이 오를 수 없습니다. 반대로 인구가 늘고 젊은 세대가 들어오는 도시, 예를 들어 원주나 강릉, 속초 같은 곳은 서울과 수도권에서 내려와서 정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똑같은 브랜드 아파트라도 이 지역은 미래가 있다는 심리가 형성되면 거래가 활발해지고 가격도 올라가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정책과 세금의 영향입니다. 정부가 취득세나 종부세, 양도세 같은 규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지방 아파트 가격도 달라집니다. 특히 최근에는 공시가격 이억 이하 주택에 대해 취득세 중과를 면제해주고 세율을 낮추는 정책이 시행되면서 지방 중저가 아파트 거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브랜드보다 가격 메리트가 더 중요해지죠. 여섯 번째는 투자자의 심리와 유동성 흐름입니다. 자산시장에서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금리가 높고 서울이 규제되면 지방으로 자금이 흘러들어갑니다. 그럴 때 특정 지방 도시의 브랜드 아파트가 갑자기 주목받고 거래가 붙으면서 가격이 뛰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풍선 효과와 심리적 전이 현상입니다. 자, 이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강릉의 모 브랜드 아파트 팔십사 제곱미터는 오억 원대인데 같은 브랜드의 김천 아파트는 이억 원대에 거래됩니다. 또 춘천의 신축 힐스테이트는 육억 원이 넘는데 군산의 힐스테이트는 이억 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름은 똑같지만 지역 경제와 인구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내려야 할 결론은 이겁니다. 아파트 이름만 보고 투자하면 절대 안 된다. 브랜드는 하나의 참고일 뿐이고 진짜 중요한 건 그 도시의 경제력, 인구 흐름, 입지, 그리고 미래 비전입니다. 지방이라고 무조건 싸고 위험한 것도 아니고 수도권이라고 무조건 안전한 것도 아닙니다. 강릉처럼 관광지에서 체류형 도시로 변신하는 곳은 오히려 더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같은 이름의 아파트라도 지역에 따라 가격은 몇 배 차이가 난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경제력, 인프라, 분양 시기, 인구 구조, 정책, 십니다. 결국 부동산 투자는 이름이 아니라 사람이 모이고 돈이 흐르는 곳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지방 아파트를 보실 때 단순히 브랜드가 아니라 그 지역의 흐름을 보신다면 훨씬 더 현명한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